여러분, 혹시 배후수요 풍부한 사무실 찾고 계신가요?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삼성 삼거리 바로 앞에 생기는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의 제일 중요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이곳은 용인서울고속도로 흥덕 IC, 경부고속도로 수원신갈 IC가 인접해 있어 다른 지역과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게다가 초고층으로 프리미엄 조망권까지 쾌적한 근무 환경이 완성됩니다. 회의실, 스튜디오, 미팅 라운지까지 비즈니스에 도움되는 커뮤니티 시설로 이상적인 비즈니스 환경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playroom, 수면실, 오픈 kitchen 등 입주자의 휴식 및 refresh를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용 11평부터 45평까지 다양한 면적으로 수요자의 니즈에 맞는 면적이 구성 가능합니다. sunken 황희, 동별 특화 하역존 설계로 올인원 직하역이 가능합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의 하이엔드 워크 에디션을 누려보세요. 금융 혜택, 세제 혜택 받으며 풍부한 배후수요 사무실 가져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 지식산업센터의 주요 특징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1833-7925로 문의 주세요.